다운받지 않고는 못 배길 추천 앱 정보.
앱톡의 강추 코너 하루 딱 하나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앱톡의 양진아.
이보은입니다. 여러분, 요즘 우리 아이들을 위한 영어 공부하기 앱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죠. 오늘은 저희가 그 중에서도 이 영어 노래를 즐겁게 따라 부르면서 녹음까지 해보면서 영어를 자연스럽게 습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말문트기 영어 동요 무작정 따라하기 My First Songs for Children, 바로 이 앱을 추천해드립니다.
네, 책으로도 유명한 이 말문트기 영어 동요 앱은 총 28개의 영어 동요를 세 가지 단계로 나누어서 학습해 볼 수 있는데요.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고마워, 미안해 등의 예절 표현을 배울 수 있는 스텝 1. 그리고 기본 문장 패턴에서 단어와 표현들을 바꿔가며 생활 영어를 학습할 수 있는 스텝 2. 그리고 묻고 답하기 형식으로 구성되어서 노래와 함께 역할놀이도 해볼 수 있는 스텝 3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
그림을 보면서 어떤 상황인지 이야기를 나눠보고 전체 노래를 따라 부르면 우리 애기들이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. 또 영어 학습이 노래 속에서 일정한 패턴으로 3절까지 반복되기 때문에 일부러 외우려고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반복 학습으로 익힐 수가 있겠죠.
더 좋은 학습 방법으로는 녹음하기를 통해서 발음까지 학습하는 거예요. 단순히 단어만 보고 듣고 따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직접 녹음을 하면서 발음을 짚어볼 수 있는데요. 아이들이 직접 녹음하는 것에 흥미를 느껴서 재미있는 학습이 가능하고 또 원하는 노래만 선택해서 리스트를 만들어 볼 수도 있어요. 사용 방법이 쉽기 때문에 아이 스스로도 학습이 가능하고요.
노래도 좋지만 또 같은 그림의 카드를 연달아 터치해 맞추는 카드 게임이랑 해당 질문에 알맞은 답을 찾기 위해 미로찾기처럼 엉켜있는 길을 따라가서 질문의 정답을 큰 소리로 말해보는 이 메이즈 게임으로 구성된 퍼니 게임으로 더 재미있게 학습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
가만히 틀어놓기만 해도 패턴 반복으로 학습이 되고 앱과 함께하면 더욱 효과가 좋은 말문트기 영어 동요 무작정 따라하기. 여러분도 얼른 이 앱을 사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그럼 내일 만나요. 안녕!
안녕!